종로중 총동 총동창회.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도제 오빠 거 있는데 없으면 일단 오빠가 좀 찾아봐.
아, 그래요?
그래서 연락도 좀 주고받지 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먼 발걸음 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종로 초등학교 46회, 중학교 8회, 태어난 곳은 노래입니다. 예, 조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제가 네 분 소개를 한 분 한 분 드릴 때마다 회원님들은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경.
36회 안에 빠뜨린 분이 계실 것 같은데 그거를 봐서 소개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2017년 12월 9일 18대에서 19대로 이제 관악구 사당동에 있는 훈장골에서 업무 인수인계를 했습니다. 9월 10일 운영위원회를 충무로 17년 11월 24일 날 문경시 산악회 발대식에 참석했었고요. 2018년 1월 14일 동로초중학교 졸업식 참석해서 장학금 전달이 있었습니다. 동로중학교 총동창회 체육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총회 경조사 관련된 우편물 문자 발송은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보고서 11페이지 보시면은 정기 이월 금액이라든지 뭐 지출이라든지 모든 게 다 나와 있고요. 상기와 같이 회계 전반에 대해 재경 동로면 총동창회 회칙.
예, 다음으로 공로패 전달이
공로패
발전에 큰 이바지를 하였는 바 이 패를 드립니다. 2018년 11월 3일 제19대 재경동로면 총동창회 회장 정재문. 동로면 총동창회 사무국장 고오환. 기하에서는 제18대 재경동로면 총동창회 사무국장으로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8년 11월 3일 제19대 재경동로면 총동창회 회장 정재문.
우리 그 대선배님이신 김동주 어르신께서 나오셨습니다. 사무국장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청년 체험단이라든지 모처럼 그동안 피곤했던 안부를 묻고 정다운 그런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일부는 아시겠지만 선생님이 갑자기 소천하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반면교사로 삼아 건강관리 잘 하셔서 가정과 끝으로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학교 해가지고 동창회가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소망하면서 감사를 드리고 이상으로 간단하게 개회 인사에 대합니다.
동로면 총동창회 정기총회가 성대하게 열리게 되어 축하드립니다. 벌써 41차 우리 동창회도 불혹의 나이가 지났습니다. 동로의 학연을 통해서 만들어진 소중한 인연과 만남의 공동체입니다. 술자석에 형님 동생하는 친구는 많아도 마음을 아는 사람 몇이나 되느냐고 명심보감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동창 회원 여러분은 적게는 6년, 많게는 90년이라는 세월을 함께 했습니다. 더더욱 끈끈한 재경 동로면 총동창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존경과 감사와 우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선후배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정기총회를 준비하신 우리 정재훈 회장님과 안성호 사무국장님, 그리고 차장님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경동로면 총동창회 회칙 개정안, 이 개정안은 이의가 있으신 분은 이의 없으시죠? 예. 동로초등학교 졸업생, 초등학교 전신 및 지금 누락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삽입하고 엄격히 좀 차이가 있어서 전달하는 걸로 회장이 바톤을 못 받는 그런 결과 때문에 이런 문제가 돼서 나중에 사무국이라든지 임원진에서 만약에 직원이 항의를 했을 때 바뀐 내용은 회원을 길사 및 흉사시에서는 일금 10만 원을 부과한다. 지킬 수 있도록 거래하기 위해서 이 규정을 고쳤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약 7, 8만 원 들어가는 거죠. 7, 8만 원. 그러면은 그 회비를 결국은 우리 그 다음에 몇 분 만나야 소주 한 잔 걸치고 하려 그러면은 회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집행부가 일을 못합니다. 회칙을 정비했습니다. 이거를 드시고 자기가 회칙에 대해서 조금 뭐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의견이 있으신 분은 말씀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갑니다. 하나 둘.
식사하세요, 특세님.
알겠지 믿어주리요 참아주리요 변치 않는 마음 허물 많고 탈도 세상살이에 길도 같이 사는 날까지 사는 날까지 사는 날까지.
자, 박수! 자, 박수 치시고!
처럼 찾아온 인연을 만약에 처럼 기회를 놓친다면 그 가슴.